카드 뽑기가 중단되는 데 대한 그 규칙이 뭐냐 그러면 오가 아니면 계속 뽑는다 그랬죠. 그래서 카드가 오가 나오면 얘는 카드 뽑기를 중단할 거야. 그래서 가에서는 카드 오 나오면 끝이에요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, 나에서는 뭐라 그랬냐 그러면 n번째 뽑은 카드, 이거 헷갈리면 뭐 세 번째 생각해 볼까? 세 번째 뽑은 카드랑 오거나 오면은 중단한다라고 이야기를 했으니까 이거는 가의 의미인 거고, 두 번째 엔 마이너스 일, 두 번째 뽑은 카드에 적힌 수보다 작거나 같으면 어, 주머니에 다시 넣기 때문에 얘는 복원 추출이죠. 그래서 작거나 같으면 얘도 또 중단한대. 그럼 언제 계속될까? 계속 큰 게 나와야 되겠죠. 계속 큰 게 나오거나 오가 안 나오거나. 그래서 중단되는 경우에 대한 설명이 두 가지가 있는데, 오가 나오면 중단해요. 작거나 같은 거 나오면 중단해요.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. 그러면 그런데 질문이 뭐냐 그러면 중단을 결국 했나 봐. 중단할 때까지 오가 적힌 카드가 나올 확률을 물어봤어. 그러면 작거나 같은 게 나오면 안 되는 거잖아. 중단되는 두 가지 규칙 중에서 오가 나오면 중단해요. 작거나 같으면 중단해요. 그런데 오가 나왔대. 나왔나 봐. 나올 확률 물어봤으니까 오는 나왔을 거야. 그래서 오가 나올 확률, 그럼 오가 나왔으니까 작거나 같은 거 나오면 안 돼. 무조건 큰 거 나와야 되죠. 그러면 오가 첫 번째 나오는 경우는 어떻게 될까? 오가 첫 번째. 아, 여기도 동그라미 좀 이상하다. 기억. 뽑자마자 오가 나올 확률 오분의 일이겠죠. 그 다음에 오가 두 번째 나올라 그러면 앞에는 뭐가 나왔을까? 일, 이, 삼, 사 중에 하나 나왔겠죠. 그러면 확률로 보면 한 개 뽑았더니 일, 이, 삼, 사 중에 하나 나왔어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오가 나와서 끝났어요. 이렇게. 여기까지는 이해되죠? 그 다음에 오가 세 번째 나올 확률은 앞에 카드가 뭐 어떻게 나오면 세 번째 기회를 가질 수 있을까?
작은 거부터 카드가 두 개가 있는데 카드가 두 개가 있는데 뭐가 나오고 뭐가 나오고 세 번째에 얘가 오가 나왔다는 소리야. 맞죠? 그럼 얘는 일에서 사 사이에 있는 숫자 두 개일 텐데 대소관계가 얘가 작고 얘가 크죠. 둘은 같아도 안 되는 거잖아. 같아도 안 되니까 순서는 이미 결정이 돼 있잖아. 얘가 크다라고 순서 결정이 돼 있죠. 그럼 얘는 경우의 수로 보면 몇 가지일까? 이거를 결정할 수 있는, 카드를 결정할 수 있는 오보다 작은 네 개 중에서 두 개를 결정을 하면 예를 들어서 이, 사다 그러면 무조건 이가 앞에 와야 되죠. 사가 뒤에 와야 되고, 그래야지 세 번째 카드를 뽑을 거 아니야. 순서가 이미 결정이 돼 있죠. 그래서 얘는 그냥 조합인 거잖아. 사 씨라는 경우의 수, 그 다음에 오를 뽑아요. 분모는 공통적으로 뭘까? 몇 번 시행을 했다? 세 번 시행했으니까 얘는 오의 삼 승이다 라고 이렇게 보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세 번 뽑는 모든 경우 중에서 앞에서 오보다 작은 두 가지가 나오고 마지막에 오가 나왔어요. 이렇게 오가 네 번째 나오려면 앞에 무슨 카드 나오고 무슨 카드 나오고 무슨 카드 나오고 네 번째 오가 나왔다는 이야기죠. 얘들은 순서가 결정이 돼 있죠. 그 다음에 일에서 사 중에서 서로 다른 세 개를 골라주기만 하면 여기에다가 숫자를 채워 넣으면 되는 거죠. 그럼 얘는 네 개 중에서 세 개 숫자를 골라주면 자기들이 알아서 줄을 설 테고 일이 되고, 결국 네 번 굴리니까 얘는 오의 사 승인 거 맞습니까? 그 다음에 오가 다섯 번째 나오려면 일에서 사 중에서 순서가 작은 거부터 이렇게 일렬로 쭉 나올 수 있는 경우는 한 가지밖에 없죠. 사 시 사. 얘는 그냥 한 가지. 그 다음에 분모는 오의 오 승. 마지막에는 여기 마지막에 오가 나와야 되니까 일 뭐 이렇게 표현을 합시다. 그래서 얘가 더 작은 거나 같은 게 나와서 스탑 되는 게 아닌 오가 나와서 중지하게 되는 모든 확률이겠죠. 그래서 기역에서부터 미음까지를 다 더하면 얘가 답이에요. 분모는 좀 크지만. 그래서 구해보면 이렇게 됩니다.